안녕하세요. 우리들의 영원한 친구 아슈크링입니다. 이번 주부터 신규 시스템이 생겼습니다. 저도 모르고 있었는데 시청자분 중 한 명이 알려주셔서 아, 이거는 무조건 공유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아쉽게도 딜프리스트 스킬 트리 영상이 조금 미뤄졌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께 꿀팁을 드리고자 미룬 것이니 이 영상을 보고 판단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시작할게요. 프론테라 중앙분수 열한 시 쪽에 추억상점이라는 엔피씨가 생겼습니다. 이 엔피씨에게 말을 거시면 강화, 인첸, 제련, 쉐도우스톤까지 네 종류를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이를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을 지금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캐릭터 사진을 클릭 후 베이스 레벨에 느낌표를 눌러서 아래로 내려보시면 보상 설명 보너스라고 새로 설명이 추가되었습니다. 간단하게 말하면 월드 레벨보다 삼십일 이상 낮은 캐릭터는 보너스 캐릭터가 되고, 이 보너스 캐릭터와 파티를 해서 도와주면 파티원에게 동행 패키지를 주는 시스템입니다. 동행 패키지에는 상자당 오딘 이십과 추억 상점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코인이 담겨 있습니다. 이 동행 패키지는 하루에 최대 열 개까지 얻으실 수 있습니다. 동행 패키지를 쉽게 얻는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다른 계정으로 부캐를 이십일까지 육성한 후 그 부캐와 파티를 통해 황금 도둑벌레 던전을 세 번 클리어하여 동행 패키지를 쉽게 얻는 방법입니다. 부캐를 여러 개 만들거나 부캐를 만든 분끼리 파티를 하면 더욱 더 쉽게 하루에 열 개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. 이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